멤버들 중에 누가 술을 제일 잘 먹냐요? 일단 충수 형 술 못 먹고.
어, 술.
저는 못 먹고.
예.
나랑 영희도 못 먹고.
음.
아, 형, 형도 안 드세요?
어, 나 술 잘 못 먹어.
보현 씨 좀 잘 먹잖아요.
저는 주량이 몇 병이십니까?
저는 뭐 두 병 반에 세 병.
저는 그러면 두 병 반에 세 병입니다.
아, 진짜?
상대방의 주량을 맞추는 게
아!
아, 야, 뭐야.
술을 잘 먹는 거라고 생각합니다.
야, 저 허세 보소.
상대방이 일곱 병이라면 저도 일곱 병입니다.
오!
거기서 맞추는 게 자기 주량을.
기웅, 기웅이는 거의 뭐 거의 림수면 상태로 마시는데 거의 그 잠든 상태로 마시잖아요.
왜 이렇게
어, 어 렘수면에서 얘는.
렘수면.
예, 기웅 씨는 안주 먹으려고 술을 많이 먹더라고요.
어. 미키마우스 티가 잘 어울리네요. 충수 형. 그래서 예.
아, 이제 우리 충수 형이 또 여기 코빅에서는 굉장히 이제 자린고비로 절약 정신이 굉장히 투철한 사람으로.
아.
근데 이런 옷들이 옷이 여기 늘어난 게 하나도 없어요.
그렇죠.
한 오 년 육 년 동안 봐도 늘어난 옷이 하나도 없어요. 그래서 내가 비법을 딱 물어봤어요. 그랬더니 이 형이 딱 한마디 했어요. 나는 손빨래 해. 와.
아.
세탁기 물세 아끼려고 손빨래 하는 사람이거든. 내가 다 들었어요.
대박이다.
이거.
충수 형이 응암동 저랑 같은 동네 사는데 응암천에서 한번 쫓겨났었어요.
그래서
거기서 빨래하고 있다가 <laughs> 원래 천에서는 빨래하면 안 되는데 거기서 빨래하고 있다가 한번 주민신고
야,
그리고
들어가가지고 예.
야, 잘 만든다.
깡깡깡 소리
야, 진짜.
아, 야, 맛있게 만드네.
나는데 아, 충수 형이
음.
요즘 요즘 시골에서도 그렇게 안 하는데.
다리미질 거기다 하고 있더라고요 또. 예.
아, 근데 가끔가다 저 충수 형이랑 어디 마트 이런 데 같이 가면 양초를 사요. 집에 불 안 켜려고. 어, 진짜로.
와.
항상.
근데 우리한테 밥을 두 번이나 산 거 아니야?
그렇지.
두 번 샀어, 그지?
다음 주에 행사, 어, 다음 주에 뭐 행사가 또 잡혀 있고 이런 게 있어서 요즘에 또 좀 씀씀이가 좀 해퍼졌어.
아.